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여러분들 앙빅 투고요. 어, 앙빅 투가 오늘 나왔습니다. 어, 오늘 나왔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 이야기는 슬픈 진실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 녹화를 했는데요, 오랜만에 녹화하는 거라 마이크를 제가 이거 원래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설정을 안 해서 날렸어요. 그래서 다시 촬영하고 있어요. 자, 아무튼 앙빅 투 어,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다시 뭐 바뀐 점이나 이런 거 알려드릴게요. 아마 뭐 딱 보시면 알 거예요. 지금 배경 색부터 달라졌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옛날에는 주인공이 한 명이, 아, 한 명이 아니었지. 여러 명의 이제 직업이 있었고, 어, 그런 게 있었지만, 이제는 스탯이란 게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힘, 스킬, 뭐 민첩성, 행운, 지능, 역, 저항력 이런 거에 따라 이제 뭐 무기가 세진다거나 뭐 아이템 드랍률이 늘어난다거나 뭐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직업 두 개는 아직 제가 못 열어봐서 모르겠고요. 일단은 인간전사로 무조건 시작한 다음에 처음에는 이제 완전 난이도가 쉬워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보스까지 잡아봤는데 난이도 쉬운데 이제 점점 이제 이 앙빅 그 원래 일 편에는 별이 있잖아요. 어, 아마 그것처럼 이제 난이도가 늘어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또 오른쪽 아래 보시면 새로운 것들이 생겼죠? 골드, 그리고 저 뭐야 물방울 모양, 그 다음에 저 오른쪽 음식, 어, 저게 이제 가면서 이제 배를 채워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안 채우면 아마 뭐 디버프가 있거나 죽겠죠? 그리고 저 물방울 모양은 경험치입니다. 경험치고, 저기 이제 박스 모양에 있는 거는 이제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어, 돈, 이, 이 게임에 돈이 있습니다. 중간, 중간 이제 상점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아이템을 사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개의 어, 장비를 swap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검을 안 쓰고 있을 때는 검을 이렇게 등에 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페이스로 뭐 장비를 선택한 다음에 일로 옮겨줄 수도 있어요. 어, 이제 갑옷이 있는 장비나 이런 걸로. 자, 그 다음에 일단 일 편을 깨, 깼는데 튜토리얼을 깼기 때문에 사람 뭐 대화가 안 되나? 너의 현재 난이도 브론즈. 아, 길드 마스터셨네. 기본적으로 이제 배에서 시작해서 나 이게 뭔가 했어. 이제 내가 길드에서 나온 건가 봐. 이제 떳떳한 사람이 됐구나 나. 옛날에는 할아버지의 배웅을 받으며 갔었는데 더 큰 배가 필요한가? 어? 배를 늘릴 수도 있구나. 새로운 어? 캐릭터를 열 수, 열 수 있어? 뭐야 지금 어디가? 야! 해금해주러 가나보다. 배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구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모험을 떠난 겁니다. 얘랑은 대화 안 되나? 내가 보물 찾아올게 얘들아. 그리고 새로운 몹들이 생겼어요. 지금 알피지 같이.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어서 가면은 애들이 기습 공격을 못 알아채요. 이런 식으로 무기가 늘었답니다. 이상한 무기가 늘었죠? 배경화면도 많이 달라졌죠? 아마 내가 봤을 때 보물 찾으러 온 해적, 아니 길드 그거였으니까, 길드 마스터 뭐 그거였으니까. 와, 이거 뭐야 이거? 오야, 멋있어 보인다.
얘네 고블린이지? 옛날에 그 조그맸던 고블린이 맞냐? 웅장해진다. 영원 왕관. 오, 양도 있어. 아니, 양. 얘네 기본적으로 자, 자는 것 같은데. 그리고 옛날처럼 이 점프해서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점프 그 공격이 안 되는. 아! 방어! 아니, 방패가 무슨. 오! 이게 돈이에요, 무료. 그리고 물방울이 경험치고요. 어이, 방패 무슨 한 번밖에 안 막아줘. 어! 완두콩! 완두콩 있었구나! 뭐야! 야, 이제 독을 뿌려, 완두콩이 아니라? 물음표? 놀라. 아, 완두콩, 이게 난이도에 따라 이게 몬스터가 늘어나는 게 맞나 보네. 와. 아까 이렇게까지 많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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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이템! 원숭이가 방금 달라붙었어. 내 아이템 가져간 거 아니지? 개구리랑 이런 애들이 그때는 그냥 몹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몬스터가 돼서 애들이 저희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원숭이 이제 점프만 하지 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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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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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황금갑옷 내구도 일. 아, 내구도 일은 좀. 원래는 황금갑옷이 옛날에 원거리 뭐 튕겨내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지형이 너무 이뻐졌어요. 이러고 보세요. 뭔가 가면 갈수록 더 이뻐진다. 아, 여기 상점이다. 이런 식으로 팔아요. 근접무기, 그 다음에 포션도 팔더라고요. 포션은 뭐지? 왜 판, 포션이 뭐지? 왜 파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사볼까? 마법도 있습니다. 아, 마법 보여드려야겠다. 근데 이 게임의 마법이 참 놀랍게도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경험치 모은 거를 어, 스테이지 가기 전에, 오른쪽 가면 스테이지 가는 거거든요. 가기 전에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 힘, 행운, 지능. 예전에 제가 스킬을 올려놨었거든요. 이거 레벨업 해가지고. 마법도 얻었겠다. 오케이! 가자. 자, 마법사 한번 써보자. 새로운 거 써봐야지. 이런 식으로 내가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야. 타이밍 맞춰서 리드 게임이야. 돼지기도. 와, 뭐야, 가라야? 그리고 얘 호랭이가 좀 컸죠? 하! 어, 어, 야, 마법 사기인데? 아니, 원거리 딸깍할 수 있잖아. 저, 야, 자, 딱 받아서 선인장 빠바방! 고기, 고기도 먹어줘야 돼. 너 뭐야, 너 뭐야? 아니지? 자, 이런 식으로 상자 부수면은 돈이 나와요. 아! 아, 아프, 안 아프네. 야! 이거 엄청 사기네. 야, 석화도 한번 써볼까요?
석화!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자, 그리고 무려 더블 점프가 됩니다. 아, 그때 됐구나. 옛, 옛날에도 됐는데 얘가 이제 벽을 기어갈 수가 있어요. 뭐지? 순수함의 포션. 모든 저주를 해제한다고? 어어어! 어! 노루도 공격해. 돈. 그리고 얘네 족장들이 많이 발전했네요. 무기들이. 어, 좀 진한 것 같아. 와, 옛날에 근데 새로 막 공격하고 그랬는데, 알. 그리고 키가 좀 커졌습니다. 드래곤! 드래곤! 아, 드래곤 뭐야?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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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를 선택해서 여기로 옮겨줍시다. 일단은 기사 컨셉으로 먼저 가자고. 얘네가 템도 떨구긴 해요. 갑옷? 아이, 내구도 이니까 이거 끼죠. 자, 설산을 지나 보스님 데까지 갑니다. 야, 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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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아, 잠깐. 에. 먹고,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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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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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기본 앙빅처럼 몬스터를 굳이 안 잡고 가도 됩니다. 어, 피해서 가면 돼요. 자, 여기서 사과 냠 해주고요. 자, 여기 가시면 이게 제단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서 그 제가 처음에 먹었던 게 이거거든요. 헬리의 반지. 조상님이 나와요. 이거 이따가 내가 보스전 때 쓰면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네 개 여기 제단이 있어요. 이거 꼭 하고 가세요. 음. 아 뜨거! 아 뜨거! 제단마다 뭔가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요거는 챈들러의 반지, 요거는 어, 노바의 덱. 무슨 마법 카드? 이 마법 위주인가 보다 저거는. 가자. 후, 오랜만이라 이게 참. 앙빅 투 소식에 나 솔직히 나 너무 갑자기 깜짝 놀라긴 했어. 앙빅 투가 나온다는 소식에. 뭐야, 문어! 야, 뭐야, 다 한 번 쓰니까 뭐 끝인데? 날리는 거였구나. 문어가 있어? 야, 마, 빠따, 빠따를 선택. 가자. 근접에 빠따로 미영맨 뭐야? 와, 해적! 해적이다! 야, 그거. 와, 아니 저거 해적을 먹었네 내가. 어, 나 좀, 나 좀 무서운 사람일지도? 키가 커지고 힘이 애가 세지다 보니까 뭐야 이것도. 어? 후크선작이야 뭐야 너. 어어어. 대지의 기도! 아 뭐야 저게 아래가 돼! 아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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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정이 잠깐만. 이건 뭐야? 테오도어의 반지. 아! 오! 유도했어. 잠깐만. 야, 저거 쓸 때가 아니다 지금.
포션 뭐야? 뭐야, 코알라가 됐어. 이 뭐야 이거? 일단 지나가. 얘네가 성장 고브 그 작았던 그 고블린들이죠? 거의 마지막에 또 <laughs> 아니 씨, 동물로도 변하는 거냐고. 뭐야, 얘네 이제 합체해? 위에 자고 있어. 아, 스크래치. 아! 아! 야야! 뭐야, 나, 뭐, 나, 뭐, 다 잃었나봐, 템. 아, 죽었네! 어. 자, 복수하러 왔다, 이, 이 도깨비 녀석들. 도깨비라 해야 되네? 뭐야, 이거. 아, 고블, 짜꼬만한 고블린 녀석들아, 일로와. 복수하러 왔어. 이제는 벌을 타고 다니네, 얘네들. 아니, 이제 벌전했어. 예, 옛날에 따로따로 놀았는데. 뭐야, 이거! 와우! 어이씨. 전갈꼬리에 저 뭐야, 저거. 저기 그, 그거 아니냐? 히드라, 아, 히드라 아닌데? 그 뭐야, 그 아무튼 그 괴물 이름 까먹었다. 으악! 아까 이런 애들한테 죽었다고 내가? 굴욕적이야. 서펜트 꼬리 뭐야 이거? 내구도 일? 내구도 일은 좀. 안녕 대포. 그렇게 느리게 쏴서는 날 잡을 수 없어. 그리고 이렇게 상점이 스테이지별로 몇 개 있나봐요. 근데 너무 비싸. 아니 아저씨 너무 비싸잖아요. 아 진짜. 아 저밖에 이용 안 하는 것 같고 뭐 그거 좀 싸게 좀 해주시지. 어, 레벨 또 할 수 있다. 저항력 독화염 냉기 번개 저항. 아니 힘으로 가자. 그래 딱 봐도 얘가 어? 세 보이잖아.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뭐야 쟨. 아니 스카이 콩콩 그, 그 콩콩이 안 나오니까 그 몬스터 콩콩 있었는데 걔 안 나오니까 이제 <laughs> 사람이 콩콩 뛰어버리네. 오 뭐야 마법사. 와주면 고맙죠. 뭐야 원거리였어? 멀리서 때려지네요? 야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경험치는 챙겨야지. 알뜰살뜰. 템 주세요. 새싹 모자. <laughs> 아니 아니 이거 그거잖아, 나무 모자. 하지만 내구도 일이기 때문에 그냥 버리겠습니다. 아 스카이 콩콩씨. 어어어! 냠! 냠! 어딜 마법을 쓰지 않는다 난. 쇼? 와 올라갈 수도 있네 지붕에? 건방지궁 간다. 이 상자에 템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바른 게 좋습니다. 먹을 것도 나오고요. 와 이제 밤이야? 저 어둠의 구역에 왔구만. 야 이제 맵이 너무 이뻐. 맵들이 다 잘 맞는 것 같아. 어, 어. 아니 뭐 먹을 것도 없어 보이는 애들 뭐 때려 잡아서 뭐합니까? 뭐야 해골 해골 없어. 소환도 하는구나. 이건 뭐야? 녹슨 창.
창을 들어. 슉. 뭐야 저거 또 뭐야? 아니 석관 이게 보스인가? 쇼? 쇼? 음, 보스는 아닌 것 같군. 너무 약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말했던 게 이게 벽을 타고 갈 수가 있어요. 너 뭔데? 뭔데 너? 건방진 녀석. 아니 뭐 타노스야 뭐야? 사파이어 amulet. 와, amulet도 있어 이제? 능지가 증가한다고? 나 지능이 낮은데? 아 뭐야? 아, 저 빨아당기는 거 뭐야 저거? 아니 저 당황스럽네 되게. 뭐야, 마법 기사다. 아! 아! 아, 나 갈게요. 에헤, 무시하고 가면 되지. 어, 왔어! 아, 잠깐 레벨업 좀. 스킬, 지능, 영향력. 야, 지능 너무 올랐는데? 스킬? 무기가 손상되지 않습니다. 오케이, 이거지. 가자! 아니, 우주선도 생겼어? 아니, 어디 가길래 비행선 뭔데? 아, 우주선 아니지, 비행선. 여기구나. 다시 내려갈 수도 있나? 그건 안 되겠지? 딱 바꿔서 쇼! 오! 뭐야, 막았어, 얘! 어! 야, 잠깐, 내 템! 불타라! 타라! 아, 나, 나, 나 왜, 나 왜! 아, 뜨거, 아, 뜨거! 내 장비! 내 장비. 아니, 역시 투, 투척류들은 진짜 안 좋, 아니, 저거, 화염, 화염 왜 내가 타냐고, 내가 쓴 거에. 아니, 투척류들은 안 좋긴 하다, 진짜. 아, 미안해! 쇼? 주워! 도망가! 아! 사람 살려! 저것도 뭐야? 저 뭐 버프 같은 거 걸어! 어! 응, 그냥 가면 저를 쳐다보시지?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때가 왔군. 선조님! 아, 선조님 어디 갔어? 야! 선조님! 어! 어! 아, 기사 아저씨! 좋아, 나도. 선조님 다시 한 번! 한 번 더 나에게! 야! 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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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선주님! 잘한다. 야! 오! 다시 나와라! 선조! 잘한다! 우리 이선주님! 도와주십시오!
얘 이게 벼락에 벼락창 날리려면 약간 좀 빛나야 되나 보네. 야! 아 뭐야, 아 우리 선주님 막았는데? 어, 어? 이게 팀킬도 되는구나. 와, 한 분 남으셨어? 괜찮아. 아직 여덟 번의 기회가 남은 것 같아. 나와라! 마법사! 그렇지. 야, 아 뜨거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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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바꾸고, 바꾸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와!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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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 아, 큰일 났다. 야, 너무 좁아, 여기. 나 큰일 났어, 나 큰일 났어, 나 큰일 났어, 나 큰일 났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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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야! 안 때리면 피 차나? 뭐지? 뭐 피가 차는 것 같죠? 아닌가? 아, 실제로 차고 있잖아! 몰아붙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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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만 때리면 돼, 조금만 때리면 돼. 나 쫄 필요가 없었다. 야! 한두 대, 한두 대만. 선수 나와주고. 야! 나이스! 잡았다! 위! 우승! 후! 후! 보셨죠? 물론 튜토리얼 해서 그렇지만 이게 난이도 어려운 것도 제가 깹니다, 이렇게. 물론 한 번 아까 죽었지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깨면은 아마 다음 난이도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캐릭터도 열렸을 거고요. 제가 아까 한 명 열어, 더 열었거든요. 뭐 조그만 애가 나네? 블로크구나. 블로크 기사. 자, 오, 이제는 제가 템이 달라졌네요? 어. 한번 볼까요? 그냥 들어가는 갈 수 있거든요? 와, 이제 총이 생겼어. 뭐야? 아니, 오, 오, 이런 식으로 총이 생겼네요. 그리고 이제 길드마스터한테 가면 랭크가 실버까지 올랐다. 이제, 아, 이제 랭크로 바뀌었구나. 어, 원래는 이제 완전 초보자에서 이제 브론즈 됐다가 이제 실버가 됐네요. 어, 이제 골드, 뭐 플레, 다이아 뭐 이런 거 있겠네. 이제 나중에는 다이아 런 이런 거 생기겠네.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봤던, 어, 앙빅 투! 어, 새로 나와서 한번 바로 해봤는데요. 아마, 어, 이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뭐, 뭐, 앙빅 뭐 이제 정보들이 많이 나오겠죠? 어, 무슨 히든이라든지 뭐 템 좋은 거라든지 뭐, 뭐 기타 등등이 뭐 나올 거고요. 뭐 배 이거 이만 오천 골드? 업그레이드 이거 하는 사람도 나올 거고요. 저는, 어, 이제 하나하나씩 한번 천천히, 어, 올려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 아까 튜토리얼 때 되게 잘했는데 한번 죽어가지고 지금 그, 그 영상이 날라가서 좀 아쉽네요. 어, 아니 오디오를 체크를 안 해가지고 오랜만에 녹화해서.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이었고요. 여러분들도 꼭 앙빅 투 어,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달라진 것도 많고 되게 뭔가 어, 키도 커졌고 애들이 직업도 많이 어, 직업도 지금은 세 개지만 더 생길 수도 있겠죠. 어, 많이 생긴 거, 생길 것 같고 업데이트도 이제 뭐 해주겠죠 점점. 음. 그리고 아직 제가 난이도를 이제 실버까지 이제 방금 브론즈, 브론즈까지 해봤으니까 더 어려운 것들도 많을 거고 더 많은 몹들이 나오겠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